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 돈다방미스리 시작하겠습니다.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천재 작가들의 주옥 같은 대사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거를 명대사라고 하는데 수많은 명대사들 중에 본인에게 확 꽂히는 대사들이 있잖아요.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대사가 확 와서 제 가슴에 확 꽂히는 그런 멘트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선덕여왕이라는 드라마, 거기서 미실세주 역할을 했던 고현정 씨가 했던 멘트 중에 인정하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거다라는 멘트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때는요, 뭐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정말 돈 생각하지 않고 십 년 동안 경제 방송하겠다고 제 젊음과 인생과 열정과 노력과 모든 거를 다 쏟아부었는데 안 된다라는 거를 이제 스스로 인정해야 될 때, 제 인생에 굉장히 큰 좌절 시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그 대사를 접하면서 인정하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것이다. 그래서 어, 그 멘트 하나를 듣고 음, 어찌 보면 굉장한 슬럼프, 굉장히 막 좌절했을 때 힘을 좀 얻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멘트는 제가 어, 어떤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한 번씩 꼭 되새기는 대사기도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제가 더 글로리라는 드라마를 한 열 번 정도 본 것 같아요. 근데 그 드라마도 굉장히 명대사가 많죠. 여러분도 만약에 더 글로리 보셨다면은 거기서 뭐 예를 들면 뭐 나이스한 개새끼라든가 뭐 이런 그 주옥 같은 그 멘트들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멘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가족이 일 차 가해자다. 그 대사가 굉장히 가슴에 와닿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 그 왜 이모님이라고 불리는 그 분께서 송혜교 씨한테 뭐 사모님 우리 힘내요 라고 하니까 송혜교가 혼자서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사람과 나는, 우리는 왜 매일 힘을 내야 하는 걸까? 힘내는 거 힘들어. 뭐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우리, 그러니까 거기서 나오는 우리는 약자들이잖아요. 오늘 제가 그 대사가 굉장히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음, 뭔가 지치기도 하고 인내심의 한계도 느끼기 시작하고, 음, 왜 매번 안 되는구나, 또 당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느끼면서도 접하면서도 우리는 또 여전히 힘내자라고 하는 지금 현실과 너무 맞아떨어지는 그런 멘트인 것 같습니다. 아, 음, 제가 되게 참을성이 많은 사람이고, 예, 독종이라는 별명을 가질 정도로 인내심이 꽤 강한 사람인데, 그냥 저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지금 윤석열이 탄핵이 안 되면 어떻게 하지? 그거에 대한 이제 걱정과 뭐 우려보다는 헌재가 정치질하네. 아마 이 부분에 화가 나고 이제 짜증이 좀 나고 인내심의 한계에 봉착하고 뭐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살짝 좀 감정이 흔들렸거든요. 그래서 아, 되게 좀 많이 힘들었는데, 힘들어서 예전에 그 제가 행운이 보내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자낙스라는 예, 항우울증 약을 어, 져서 어, 굉장히 이제 그 뭐라 그럴까? 그 소량으로 선생님과 이제 상담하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 때는 이제 먹어라. 근데 진짜 제가 행운이 보내고 거의 안 먹었거든요. 어, 이겨내자. 스스로 극복하자, 극복하자. 진짜 막 훅 올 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약을 먹었습니다만, 아, 오늘 아침에 그 약을 먹었습니다. 특히 제가 그 약을 밤에 잠자기 전에 먹거든요. 만약에 먹는다면, 왜냐하면 잠자기 전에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니까 그냥 생각 많아서 괜히 또 날밤 새는 것보다는 그냥 자자. 그래서 어, 잠자기 전에 막 행운이 생각이 난다든가 이럴 때는 이제 하나씩 먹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예, 제가 그 약을 하나를 먹었습니다. 음, 요즘 제가 꿈자리가 되게 뒤숭숭해요. 뭐 안 좋은 꿈을 꾸는 게 아니라 뭐지 이거 뭐 이런 꿈이 다 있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티를 안 내지만 지금 진행되는 상황이 아, 그냥 좀 여러분들만큼 많이 좀 짜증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예, 만만치가 않네요. 자, 돈다방미스리 오늘 아, 다시 마음을 다잡고 주식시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예, 그래도 저는 뭐 물론 지금 종목들이 화려하게 움직이지 않고 지금은 철저히 삼성전자 장이에요. 근데 어, 그래도 종목들 보면서 음, 그래 나쁘지 않구나 라고 이제 저도 버티고 있습니다만, 어찌 보면 시황 부분에 있어서는 아, 미쓰리가 생각하는 대로 가고 있구나. 특히 어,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여러분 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떨어질 거예요 이런 얘기를 구체적으로 하지 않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번 주 그림을 그려드릴 때 이렇게 경기 침체 이렇게 이렇게 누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사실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예, 제가 개떡같이 얘기하면 찰떡같이 알아들으시는 거는 좋은데 결과적으로 제가 잘 보면 다행인데 혹시 저 때문에 피해를 보는 분들이 계실까 봐 제가 뭐 다른 수다, 뭐 저의 개인적인 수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냥 거리낌 없이 하는데 시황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제가 신중에 신중을 기하거든요. 대신 어설프게 얘기하진 않죠. 대충 그림은 그려드리지만 뭐 올라갈 것 같은데 뭐 떨어진 것 같고 뭐 떨어질 것 같은데 어쩌고 뭐 변동성 이런 어 이렇게 미꾸라지 빠져나가듯이 그런 멘트들은 잘 안 합니다. 어, 그런 부분에서 돈다방 미쓰리가 음, 맞든 틀리든 아, 한결같이 하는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인정해 주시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돈다방 미쓰리 삼월 이십일 목요일 뉴욕 증시 마감 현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 잘 흘러왔어요. 그죠? 어, 문제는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자기 뜻대로 잘 되진 않을 것이다. 다 되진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 어, 미국이 아무리 버틴다고 해도 이 지구상에 있는 이 글로벌 국가들 어딘가나 경기 둔화라든가 우려라든가 뭐 이런 거 이슈 나오면 다 이렇게 도미노식으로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미국만 보지 말고 유럽도 봐야 되고 뭐 중국도 봐야 된다. 뭐 제가 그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어, 삼월 이십일 목요일 뉴욕 증시에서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이슈가 유럽에서 나왔습니다. 예. 제가 방송에서는 뉴욕 증시만 해드리지만 저는 여전히 유럽도 보고 중국도 보고 사실 일본은 잘 안 봅니다. 꼴보기 싫어서. 그리고 뭐 우리나라랑 그렇게 영향을 이렇게 우리나라랑 영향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저는 유럽과 중국과 미국 증시를 예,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음, 하여튼 유럽에서 어떤 상황이 전개된 건지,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가 진행하고자 하는 관세 전쟁이 미국 내에서가 아니라 다른 국가들을 상대로 관세 전쟁을 지금 예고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시각을 보복 관세를 하려고 하는 나라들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트럼프 일기 때 제가 방송에서 아씨 뭐 뉴욕 증시에서 맨날 트럼프 트럼프 한다고 제가 짜증을 한번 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트럼프가 관세 전쟁을 했고 뭐 중국이 보복 관세를 했고 막 그런 얘기가 계속 나왔을 때인데 어, 아마 그때처럼 그때처럼 어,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려는 나라들의 상황도 예, 계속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글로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연관성을 가지고 다 얽히고 설키고 있거든요. 유럽만 잘 나갈 수 없고 미국만 잘 나갈 수 없고, 제가 대한민국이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다른 나라 올라갈 땐 못 올라가고 지금 그나마 겨우 이천육백 정도까지는 올라왔습니다만 여기서 더 가기 위해서는 미국이나 뭐 이런 나라들이 쭉쭉쭉쭉 가줘야지 우리가 얼씨구 형님 가는구나 하고 따라가야 되는데, 그동안 올랐던 미국이 주춤하고 유럽도 주춤하고 뭐 스태그플레이션 얘기 나오고 있어서 어느 정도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저가에 대한 인식이 있었고 어느 정도 지금 level up이 된 상태에서 한 단계 더 level up 되기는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아, 글로벌 모든 경제 모든 국가들은 굉장히 막 얽히고 설켰구나. 그래서 다른 나라들도 봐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월 이십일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영삼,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이, 나스닥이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상승 출발을 했다가 예, 하락 전환했고 하락 마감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이 거론됐다. 미국에서 거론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관세 불확실성은 여전하다. 자, 미국은요, 지금 대놓고 스태그플레이션 얘기를 못합니다. 그러면 금리 인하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인플레이션 정착화 그리고 경기 둔화 이렇게 분리시켜서 스태그플레이션을 잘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이날 발표된 경제 지표를 먼저 체크해 보면 이월 달 미국의 경기 선행지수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시장 예상치도 영 점 이 퍼센트 감소됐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예상보다 조금 더 부진했고요. 목요일이었으니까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전주 대비 이천 명 증가해서 이십이만 삼천 명 됐는데 이 기준선은 삼십만 명이라고 했습니다. 삼십만 명이 넘어가야지 이 경제지표가 주식시장에서 메인 역할을 할 거고요. 굳이 삼십만이 아니더라도 막 갑자기 삼십만 건으로 간다든가 왜 그런 상황 있잖아요. 우리 코로나 때 같은 때 아니면 금융위기 때 갑자기 막 코로나 때는 막 칠십만 명 이렇게 됐었으니까 그렇게 급격한 변화라든가 아니면 삼십만 명이 넘어가는 정도의 어떤 어떤 이슈가 나오지 않고는 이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아 이렇게 지금 어느 정도 선에서 움직이는구나. 좀 많이 나오면은 한 이십사만 건, 좀 덜 나오면은 뭐 이십일만 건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 예상치도 이십이만 사천 명인데 시장 예상치보다 뭐 천 명 정도 적게 나왔는데요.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국의 사 분기 경상 적자 전분기 대비 이 점 영 퍼센트 감소했다. 자, 이월 달 경기 선행지수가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다. 자, 경제 지표가 최근 상당히 부진하게 나옵니다. 그죠? 앞서서 말씀드렸던 십칠 일 발표했던 소매 판매도 미쓰리 예상은 깼지만 야, 진짜 못 나왔네? 지난주에 영 점 구 퍼센트 급감했다고 했는데 오히려 일 점 이 퍼센트, 그죠? 이런 상황 속에서 아, 지금 미국 경제가 썩 좋지 않구나. 그런데 트럼프는 관세 전쟁을 한다고 하고 금리는 인하해야 될 것 같으니까 스태그플레이션 인정하지 않고 두 개를 분리시켜서 얘기한다. 제가 어제 돈다방미스리 썸네일에 보면 여러분들께서 느끼셨겠지만 경기 둔화 우려를 누르고 인플레이션 우려도 눌렀는데 트럼프는 뭐 하고 있다? 금리 인하를 원하기 때문에 계속 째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것들이 금리 인하를 할까? 그러면 관세를 부과하면 인플레이션이 상승해서 금리 인하를 못하지만 관세를 인하한다고 큰소리 뻥뻥 치고 다른 나라가 관세 전쟁 보복 관세한다고 큰소리 뻥뻥 치면 주가가 흔들립니다. 주가가 흔들리면 사람들은 경기가 둔화 혹은 침체될 거라는 걸 우려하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지죠. 그 시나리오대로 미쓰리가 그렸던 그 사-, 시나리오대로 지금 현재 유월 말까지 금리 동결 확률이 이십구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이십오 비피 인하 확률이 오십오 점 일 퍼센트에서 오십구 점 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좀 올라왔습니다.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는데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만약에 계속 지속된다면 미국 주식시장은 상당히 힘들었을 겁니다. 어제 방송에서 뭐 에스앤피 오백은 조정 국면을 벗어났는데 나스닥은 아직까지 그 조정 국면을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만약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제일 먼저 확인될 수 있을 만큼 큰 이슈가 되면 뭐 나스닥, 다우지수, 에스앤피 막 정신 못 차릴 거예요. 그런데 지금 미국은 그거를 분리시켜 놓은 겁니다. 분리시켜 놓다 보니까 금리는 인하해야 될 상황이 벌어진 거죠. 경제지표 상당히 안 좋기 때문에. 그런데 트럼프의 관세 부과가 분명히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거를 알지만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원해서 계속 시장에다가 관세 부과할 거야. 사월 이일부터 상호 관세 매길 거야. 이렇게 시장을 막 두들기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해라 이것들아 이렇게 두들기고 있습니다. 시장은 제가 그랬죠. 삼성, 지금은 삼성전자 장이에요. 예, 삼성전자의 모든 지금 시장에 돈이 몰렸습니다. 자, 근데 지금 판이 어떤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를 제가 종종 해드립니다. 오르고 내리는 건 중요하지 않다. 지금 코스피가 이천육백사십이 포인트, 오전장에 마이너스로 시작했다가 지금 빨간색으로 돌아왔습니다. 물론 코스닥은 여전히 마이너스지만 그렇다고 여러분들 주식이 막 올라가지 않잖아요. 지금 유일하게 지금 삼성전자가 오만전자가 육만전자 됐다 난리브로스를 칩니다. 뭐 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예. 종목이 이렇게 한 종목으로 몰리잖아요. 굉장히 이거 안 좋은 신호입니다. 여하튼 자, 영국에서 스태그플레이션 이야기가 나왔다. 자, 영국의 중앙은행은 일단 기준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 동결했습니다. 자, 제가 미국이 왜 자꾸 이렇게 금리 인하를 요구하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가장 높은 수준의 금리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면 금리 인하하기 전에 오 퍼센트 정도의 금리가 이게 진짜 높은 거냐? 그건 아닌데 우리가 금융위기, 코로나 때 제로금리를 겪다 보니 지금 오 퍼센트 수준이 너무 높게 느껴지고 작년 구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금리를 인하해서 지금 사 점 오까지 내려왔습니다만 여전히 높다고 느껴지는 거죠. 이 높다고 느껴지는 금리를 미국 국민들만 그럴까요? 코로나가 유럽을 안 간 건 아니잖아요. 그죠? 금융위기가 유럽을 강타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이천팔 년도 리먼 사태로 이천팔 년도 미국이 작살났지만 이 년 뒤에 이천십 년도에는 유럽발 금융위기, 뭐 스페인이 디폴트 된다 마나, 헝가리가 된다 만다, 그리스가 어쩌고 저쩌고 했었습니다. 그때 유럽도 마찬가지로 초저금리가 유지가 됐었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금리 수준이 절대적으로 높다라기보다 상대적으로 우린 초저금리를 느끼다 보니 지금 금리가 높게 느껴지고 부담이 되는 거고, 거기에다가 미국이 급격하게 금리를 인상하는 바람에 더 그 상대적인 높은 금리가 지금 격하게 느껴지고 있는 거죠. 자, 일단 영국은 기준금리 동결했습니다. 유럽연합이 미국에 대한 관세 일 단계 보복관세 부과 시점을 연기하기로 했다고 하죠. 원래 사월 이일부터 상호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는 트럼프에 반박하기 위해서 사월 일일과 사월 십삼일 두 차례 보복관세 할 거야 라고 예정을 했었었는데 사월 이일 이후에 보겠다. 어디 트럼프 너 꼬라지 보니까 진짜 관세를 부과하려고 하기보다는 너 지금 연준 금리 인하 시키려고 그러는 거지? 그리고 너 그거 협상 도구로 쓰는 거지? 요걸 약간 감지한 유럽이 어디 사월 이일 트럼프가 너 어떻게 하는지 보겠어. 이렇게 팔짱 끼고 지켜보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자기 원하는 대로 다 할 수 없다라는 미쓰리의 예언이 지금 맞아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일기랑은 또 다릅니다. 이 기 때는 뭐 민주당, 공화당 모두, 그러니까 상원, 하원 모두 지금 공화당이 장악했다. 트럼프한테 더 유리할 거다라고 하지만 분위기가 달라요, 지금. 그때 상황과 지금 상황이 굉장히 다릅니다. 자, 유럽은 어쨌든 보복관세 사월 이일 이후에 보겠다. 약간 delay 시켜놨고요. 문제는 유럽연합 총재가 미국이 유럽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면 유로존의 첫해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삼 퍼센트 감소될 것이다. 여기에다가 미국이 유럽에다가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면은 유럽의 첫해 지디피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삼 퍼센트 감소. 여기다가 유럽연합이 어디 너도 한번 당해봐라 이렇게 보복 관세를 부과하면 유로존의 성장률은 영 점 오 퍼센트가 감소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유럽연합 총재는 이것들아 관세 전쟁하지 마 이것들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단기적으로 유럽의 보복과 약세는 유, 유로화 약세는 인플레이션을 영 점 오 퍼센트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우려가 제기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는데 인플레이션은 올라갈 우려가 있다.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인플레이션을 누를 거예요. 이번 주에는 경기 침체를 누를 거예요. 지난주 인플레이션을 누를 거예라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만약에 지난주 유럽, 지난주 뉴욕 증시에서 인플레이션 지표를 잡지 못하면 미국은 그냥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안 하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안 하려고 쥐어짰고, 이번 주에는 경기 침체 우려를 볼륨을 줄일 것이다. 그래서 저는 소매 판매를 줄일 것 같았는데 오히려 소매 판매는 더 악화됐음에도 불구하고 하, 또 넘어갑니다. 이렇게 잘. 어쨌든 이렇게 대한민국 주식시장 한 주 마감했는데 뭐 다행스럽게 뭐 삼성전자 장이어도 이천육백 포인트까지 올라왔는데, 제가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뭐냐면 삼성전자가 이렇게 육만 전자 되고 코스피가 이천육백 포인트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이성을 잃습니다. 정신줄을 놔요. 아까도 제가 그 대한뉴스라는 유튜브를 봤는데 거기서 이제 이재용과 이재명 대표가 둘이 만났다, 뭐 삼성전자가 육만 전자 됐다, 뭐 누구는 팔만 원에 샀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막 투자자들이 막 주식 얘기하잖아요. 굉장히 위험 신호입니다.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예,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 트럼프는 여전히 벼르고 있고요. 사월 이일 다가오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목표는 지금 연준의 금리 인하예요. 트럼프는 연준의 금리 인하를 요구해서 나 관세 전쟁 계속 할 거야라고 얘기하는데, 그렇다고 쉽게 트럼프 원하는 대로 되지는 않을 겁니다. 그 사이에 시장이 굉장히 흔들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천육백 포인트가 왔다고 삼성전자가 육만 전자가 됐다고 여러분들이 흥분하실 필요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면서, 아, 다음 주 금요일 날은 음, 어떻게, 어, 좋은 소식이 오겠죠. 어, 정말 뭐 트럼프 탄핵되면은 어, 번개처럼, 예, 맥주, 맥주 한 잔 마시는 정모 같은 거라도 해야 되는 건가? 어떤 방송 막 머리도 삭발하고 막 이런다고 하는데, 저는, 어, 그런 각오보다 탄핵한 다음에, 어, 즐길 생각을, 어, 하면서 약간, 어, 릴렉스 하겠습니다. 자, 힘든 시간, 지치는 시간, 견디기 어려운 시간이 똑딱똑딱 지나가고 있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우리는 또 힘을 내야 됩니다. 왜 우리가 힘을 내야 된다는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힘을 내야겠죠. 자, 후원해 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요. 음, 여러분들의 그 왼수에 보답하기 위해서, 예, 최선을 다해서 방송 열심히 하고 준비 철저히 해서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만큼 기대하시는 부분에 부합할 수 있도록 좋은 방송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방송에서 금요일 뉴욕 증시 갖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건강 유의하시고요. 고맙습니다.